자, 요한복음 30절까지 읽으셨는데요. 19장 30절까지 읽으셨는데요. 몇 절 더 보시겠습니다. 31절부터 37절까지 저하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 제가 봉독드립니다. 37절까지 교독하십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은 것을 보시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같이 읽으십니다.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갈보리는 고대 로마어인, 고대 이태리어인 라틴어라고 말씀드렸죠. 골고다, 즉 해골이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해골을 길갈타 또는 굴골트라고 하는데요. 길갈타 또는 굴골트를 헬라어로 음역한 것이 헬라어 골고타입니다. 골고타. 이 헬라어로 골고타가 우리말로 골고다가 된 거예요. 참 복잡하시죠? 네. 그래서 사실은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씩 조금씩 더 얹다 보니까 오늘은 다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그러니까 갈보리나 골고다는 해골이라고 하는 곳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신 곳이 실제로 해골 모양을 한 그런 바위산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4장 25절 기록에 의하면요, 예수님께서는 유대 시간으로 제3시에, 요즘 우리 시간으로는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기록에 의하면 제9시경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시간으로는 오후 3시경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 시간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무려 몇 시간 동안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셨어요? 6시간 동안이나요. 이 6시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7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의하면요. 그런데 이 7마디 말씀 중에 5마디 말씀은 조용히 하신 말씀이고요. 2마디 말씀은 고통 가운데 크게 소리를 지르신 말씀으로 나와 있습니다. 먼저 조용히 하신 다섯 마디 중에 세 마디 말씀은 첫 번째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 말씀, 한평 강도에게 하신 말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뭐 조용히 하신 말씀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은 어머니 마리아와 사도 요한에게 하신 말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 말씀이 조용히 하신 다섯 말씀 중에 세 말씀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말씀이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면 제9시쯤에, 즉 돌아가실 때쯤에죠. 오후 3시쯤에 돌아가실 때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하시지 않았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니까 이것이 네 번째 말씀이니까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 네 말씀은 운명하시기 직전에 다 하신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말씀은 오늘 본문에 보시듯이 내가 목마르다 하신 말씀입니다. 조용히 하신 말씀이겠죠. 그 다음 여섯 번째 말씀은 오늘 본문에 다 이루었다 하고 조용히 하신 말씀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보시듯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마지막 영혼이 돌아가시기 직전까지요, 고통이 극에 달한 상태에서도 조용히 꼭 하셔야만 했고 또 조용히 말씀하기를 원하셨던 그런 말씀이 두 마디가 있었습니다. 이 두 마디는 반드시 조용히 마지막 순간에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셔야 될 말씀이 있었어요. 그것이 어떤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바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말씀이죠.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은 오늘 본문 19장 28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그 앞에 28절 전반부에 보시면 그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어떻게 하게 하려 하셔서 목마르다 하셨다고요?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셨다는 거예요. 여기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셨다 할 때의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 시편 69편 21절의 예언의 말씀이 응하게 하려 하사 내가 목마르다 하셨다, 이런 이야기예요. 구약 성경 시편 69편 21절 한번 보시죠. 다윗이 쓴 시인데요. 구약 성경 851페이지입니다. 851페이지 시편 69편입니다. 69편 21절 말씀입니다. 21절 말씀. 자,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그러니까 다윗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1000년 전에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내다보면서 이 예언의 말씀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하심으로 이 예언이 성취가 된 거예요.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마시게 하였사오니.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으셨기 때문에 목이 마르셨겠죠. 그래서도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입니다만, 다윗의 그 1000년 전의 예언이 성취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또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 1000년 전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목마르다고 하심으로 문자 그대로 성취된 거예요. 심지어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겠다는 그 예언까지도 성취가 됐어요. 로마 군병들이 신포도주를 마시게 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예언까지 다 성취되었어요. 그러니까요, 다 이루었다 하신 예수님의 여섯 번째 십자가 상에서 하신 말씀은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몇 가지 의미를 가져요? 두 가지 의미를 가져요. 첫째로는 예수님께서 구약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에 관한 예언, 모든 예언을 다 이루셨다는 뜻입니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요, 구약성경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무려 450회 이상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450회 이상 예언되어 있는 모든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정확히 성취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누가 봐도 분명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 구약 성경에는요, 메시아가 어떤 분으로 오실 것인지, 언제 오실 것인지, 어디에서 오실 것인지, 어떻게 고난받으실 것인지, 어떻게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인지, 어떻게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실지가 이 모든 예언들이 예언이 돼 있는데 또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메시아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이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자칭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자기가 구원한다고 떠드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 구약성경에 이처럼 예언된 사람이 있습니까? 구약성경에 이렇게 예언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러세요. 한때 신앙촌의 박태선이 자기가 구약성경 스가랴서 4장에 예언된 두 감람나무 중에 하나라고 주장했어요. 아, 감람나무라고 얼마나 또 따라다녔는지 사람들이야. 근데 박태선이 죽으니까 다 끝나고 말았잖아요. 스가랴서 4장에 나오는 두 감람나무는요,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할 때 당시의 대제사장인 여호수아 대제사장과 총독인 스룹바벨 총독을 나타내는 환상이에요. 그걸 가지고 한 감람나무는 자기라고. 통일교의 문선명은 이사야서 41장 25절에 말씀을 자기한테 적용을 해가지고 자기가 해돋는 곳에서 태어난 메시아라고. 왜 해돋는 곳이냐? 아시죠? 한국 땅이 해돋는 곳이라고. 일본 사람이 들으면 펄쩍 뛰겠어요. 일본이 해돋는 곳이 한국이 해돋는 곳이. 이사야서 41장에 해돋는 곳이 한국 땅이고 일본 땅입니까? 한국 사람 듣기에는 좋을지 모릅니다만 이사야서 41장 25절에 나온 사람은 통일교 교주가 아니고요. 1차적으로 동쪽에서 오는 메대바사의 고레스 왕을 가리킵니다. 해돋는 것이죠. 성지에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대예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성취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 신천지, 이만희 다 자기들이 보혜사 성령이라고 주장하는데 구약성경 어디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삼위일체 성령님이 어떻게 자기들이고, 메시아가 어떻게 자기들이라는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추가로 읽으신 귀절에 보셨듯이 심지어 돌아가시고 나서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셔서도 출애굽기 12장과 시편 34편 20절의 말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이 성취가 됐어요. 스가랴서 12장 10절의 말씀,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는 말씀이 성취가 됐어요. 유대인들이 안식일 되기 전에 시체들 치우려고 다시 다리를 꺾으려고 했는데 예수님만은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빌라도도 벌써 돌아가셨을까 이상하게 여길 정도로 일찍 지치셨으니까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않아도 되게 돼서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는 구약 성경의 예언이 성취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대신에 로마 군인 한 사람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피와 물이 나왔는데 그것은 또 구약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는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참 예수님 놀라운 분이시죠. 오늘날 이 구약 성경을 보니까 분명히 그렇게 수천 년 전에 예언되어 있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마지막까지 그 모든 예언이 다 성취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구세주 메시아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두말할 필요 없이 인류 구속의 역사를 이제는 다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의 성취를 다 이루셨다는 말씀임과 동시에 인류 구속 역사를 내가 이루었다는 말씀이세요. 다 이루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고 나를 구속해 주셨다고 믿으십니까? 다 이루었다는 이 말씀은요, 전도 폭발에서 예화로 이야기하는 대로 헬라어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인데요, 상업적인 용어라고 하죠. 상업적인 용어. 빚을 갚을 때 다 갚았다 할 때 쓰는 뜻이라고. 다 치렀다. 영어로는 it is paid. 다 지불됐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 이뤘다는 말씀의 뜻은 죄의 삯을 다 치르셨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의 삯을 다 치르셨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이야기한 대로 죄의 삯은 사망이지 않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 때문에 인류가 죽음에 이르게 됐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죄인 우리 대신 죄의 삯을 다 지불하셨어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따라서 사망의 문제도 해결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는 영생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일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이처럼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금요일이죠. 우리의 구원 사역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성취하셨기 때문에 이날을 영어로는 Good Friday, 선한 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선한 금요일. 그러므로 사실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할 일이라고는 사실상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뭐예요? 우리 같은 죄인을, 아니 나 같은 죄인을요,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저 예수님께 감사만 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인간의 죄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를 알면 알수록, 주께서 나를 위해서 이루신 이 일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이제 이 한마디로 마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기억하는 이 2017년도 고난주간의 밤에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메시아 구세주이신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감사하시고, 이제는 이 십자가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